네, 우리가 좀 전에 삼각함수 덧셈 정리에 대해서 같이 배웠죠. 그 덧셈 정리를 이용하게 되면은 삼각함수의 이 배각, 이 각을 이제 두 배 한다는 소리죠. 이 배각에 대한 그것도 알아낼 수 있고요. 반각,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사인 22.5도 이런 거 구하고 싶다는 거죠. 그럼 이거는 뭐의 반이죠? 45도의 반이죠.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구해낼 수 있다. 자, 뭐를 이용하면요? 삼각함수 덧셈 정리만 이용하면 증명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 1번부터 한번 같이 보자고요. 자, 우리가 사인의 덧셈 정리가 한번 불러볼까? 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싸고 풀고 싸. 자, 싸고. 자, 풀, 고, 싸 이렇게 되잖아. 그럼 여기는 사인 2알파니까 이건 이제 알파 플러스 알파라고 고칠 수 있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고쳐주시면 돼요. 사인 2알파라는 것은 자, 사인의 알파 플러스 알파를 얘기하고, 자, 따라서 그대로 집어넣어. 이제 싸고, 자, 똑같이 이제 각이 알파 알파죠. 여기 이제 알파 알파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뒤에도 자, 코사인 알파, 사인 알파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 얘하고 얘가 어떻습니까? 똑같지 않습니까? 사인 알파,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자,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된다? 자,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가 몇 배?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오는 거야. 사인 2알파는 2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다. 공식이니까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야. 누군가는 이거 일일이 이렇게 만들고 있겠죠? 자, 누군가는 외워가지고 바로 튀어나오겠죠? 중요한 것은 공식은 누가 더 자유자재롭게 빨리 끄집어내서 쓸 수 있느냐, 이제 그 싸움이거든요. 자, 코사인도 마찬가지예요. 코사인도 똑같이 한번 해보자. 다 똑같거든요, 이제는. 자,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공식이 어떻게 됐어? 코코마 싸싸였잖아. 코, 코, 마, 싸싸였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나는 지금 코사인 2알파를 구하고 싶단 말이죠. 자, 그럼 얘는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알파니까 그대로 여기 알파 넣고 알파 넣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되나요? 얘는 봐봐, 봐봐. 바로 할게요. 여기 알파 집어넣어봐라. 그럼 코사인 제곱 알파죠. 자, 여기 알파 집어넣어봐봐. 사인 제곱 알파다, 얘가. 그래서 코사인 2알파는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사인 제곱 알파가 된다라는 소리고, 자, 우리 제곱하면은 또 바로 제곱 공식이 또 튀어나오잖아. 그래서 우리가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코사인 제곱 알파가 1이라는 이 사실을 이용하게 되면 공식은 더 여러 개가 나오거든요. 보세요. 자, 코사인 제곱 알파 여기 있어요. 그죠? 자, 그럼 넘어가면은 코사인 제곱 알파 넘어가봐라. 1 빼기 사인 제곱 알파 이렇게 되거든. 그럼 얘하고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1 빼기 1 빼기 2 사인 제곱 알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반대로 이번에는 자, 요 녀석 대신에 자, 봐봐. 자, 요 아이 이렇게 이항하게 되면은 자, 마이너 사인 제곱 알파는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1 이렇게 된다. 얘가 요 아이 대신에 얘를 집어넣어봐.
자, 보이나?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겠어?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얘는 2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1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코사인 2알파 공식은 여러분 공식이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가 나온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여기까지 다시 기억해보자. 사인 2알파는요, 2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코사인 2알파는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사인 제곱 알파입니다. 근데 여기서 자, 이 사인 제곱 알파 대신에 자, 1 빼기 코사인 제곱 알파를 넣으면은 여러분 이 공식이 나오고요. 자, 이 아이 대신에 1 빼기 사인 제곱 알파를 집어넣게 되면 여러분 이 공식이 또 나오는 거죠. 이해되겠죠? 자, 탄젠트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탄젠트도 자, 한 번만 다시 불러볼까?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자, 1마 탄탄분의 탄탄분의 탄풀탄이었잖아. 그 탄, 풀, 탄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탄젠트 2알파도 마찬가지. 자, 뭡니까 여러분? 이 베타 자리에 알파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알파 넣고요. 알파 넣으면 되거든. 자, 그럼 분모는 어떻게 되는데? 1 빼기 탄젠트 알파가 두 번 곱해진 거니까 탄젠트 제곱 알파 될 거고요. 자, 위에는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알파니까 탄젠트 알파가 두 번 나오죠. 그래서 2 탄젠트 알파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것은 이거 일일이 이렇게 대입하는데 시간이 없어. 알겠죠? 시험 칠 때 진짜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식들이 정말 정말 자유자재로 나올 수 있도록 매일매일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럼 반각 공식은 다시 어디서 나오냐면 여기서 나오고요. 두 번째 여기서 나오거든. 봐봐. 지금 요 각의 반이 얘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 두 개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일단 쌤이. 자, 그래서 자, 요렇게 두 개 가지고 와본다고. 요렇게, 자, 요렇게 한번 쌤 가지고 와볼게요. 자, 그럼 코사인의 2 알파가 불러봐라. 자, 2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1인데, 자, 그럼 이거 다시 적으면은 코사인 제곱 알파는 자, 2분의 1 더하기 코사인 2 알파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요 알파라는 요 각 대신에 요 알파라는 요 각 대신에 2분의 알파를 집어넣어도 상관없죠. 자, 알파 자리에 2분의 알파를 한번 넣어보면은 자, 코사인 제곱의 2분의 알파는 자, 2분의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 자, 알파 대신에 2분의 알파 넣으니까 요 아이는 알파 되겠죠. 그래서 1 더하기 코사인 알파가 되더라. 다시 말하면 요 각의 반이라는 거죠. 그래서 반각 공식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요렇게 또 이용하게 되면은 자, 그때는 봐봐 봐봐. 좀 전에 이제 이 공식이 얘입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가지고 오면 똑같은 방법으로 요 공식이 나와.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래서 자, 이번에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가지고 와죠. 자, 요렇게 요렇게 가지고 와봐. 자, 그러면 코사인 2 알파는 1 빼기 2 사인 제곱 알파고, 자, 따라서 사인 제곱 알파는 넘어가면 자, 2분의 1 빼기 코사인 2 알파 이렇게 되거든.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 알파 대신에 여기 알파 보이시죠? 자, 요 알파 대신에 뭐를 집어넣자? 2분의 알파를 한번 넣어봐라고. 그럼 사인 제곱의 2분의 알파는 2분의 뭐 되는데? 1 빼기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공식이 어디 갔니? 여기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탄젠트는 가뿐하지. 이거분의 이거잖아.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그죠? 그래서 1 플러스 코사인 알파분의 1 빼기 코사인 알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들아 이 배각 공식하고 반각 공식 어떻게 외우셔야 됩니다. 매일매일 외우셔야 됩니다.